안녕하세요. 데일리플루트 365의 BJ입니다. 네, 오늘은 노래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노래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궁금증을 갖고 이것을 클릭하신 분이 계실 거고요. 데일리플루트 365를 매일매일 꾸준히 시청하시기 때문에 클릭하신 분이 계실 겁니다. 그렇지만 이 두 분, 두 부류의 분들 모두 만족시켜 드릴 강의, 오늘 좋아요 누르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노래를 잘하는 방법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굉장히 많은 유튜버들이 올린 강의들이 있습니다. 뭐 편집도 어마어마합니다. 예, 그냥 혼자 하는 유튜버들이 아니고 뭐 여러 사람이 함께 그 유튜브를 운영을 하고 있는 그런 분들 정말 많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 노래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냥 간단하게 짚어드려서 여러분들이 정말 잘할 수 있게끔 해드리는 것을 목표로 삼습니다. 자, 노래를 잘하는 방법 처음 데일리플루트 365를 열심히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겁니다만 오늘 이 영상을 처음으로 보시는 분들한테는 뭐 모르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노래를 잘하려면 사실은 발음을 잘 해야 한다. 발음을 잘 해야 발성이 좋아진다. 이 얘기를 사실 플룻 하는 분들한테 제가 많이 얘기를 했습니다. 데일리플루트 365에서도 이야기를 많이 했고요. 그런데 첫 번째, 우리가 발음을 할 때 어떻게 합니까? 입안 구조를, 구강 구조를 탓하거나 뭐 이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죠? 그걸 만드는 겁니다. 예를 들면 모음의 형태를 보면 우리는 아, 에, 이, 오, 우 이러잖아요. 예, 근데 이게 사실은 발성적으로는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에, 아, 오, 우 이래. 이, 에, 아, 오라는 건 이는 앞에 있고요. 에, 이, 에, 아, 오, 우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형태의 그 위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 모음의 위치를 잘 알고 있는 것과 그 다음에 자음을 정확하게 쓰는 것. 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러면서 자음을 정확하게 쓰는 것이 사실은 노래 잘하는 방법에서 어쩌면 가장 간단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발음이 어디에 존재하는지, 어느 위치에 존재하는지만 알아도 우리는 훨씬 편안하게 노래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노래를 잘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호흡에 대한 이야기를 빼먹을 수가 없을 겁니다. 호흡을 아무리 잘하려고 해봐도 나는 안 돼요, 이런 분들이 있고, 난 호흡은 되는데 노래는 안 돼요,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호흡을 많이 들어가는 것, 그것도 중요하겠지만 잘 저장하는 거, 잘 보관하는 거, 그 다음에 잘 사용하는 것까지가 필요한 게 호흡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호흡과 아까 말씀드렸던 자음과 모음에 대해서 이게 연결고리를 갖고 노래까지 이어가는 거죠. 자, 오늘은 노래하시는 분들이 클릭하셨을 가능성이 조금 있어서 제가 콩코네라는 악보를 준비해봤습니다. 콩코네는 50개의 그 이제 발성, 그다음에 뭐 리듬이나 뭐 음색을 만들어내는 그런 이제 교재라고 할 수 있거든요. 자, 그 부분을 이제 염두에 두시고 한번 제가 불어드리겠습니다. 플룻으로 불어드리고 노래로 해드리고. 자. 근데 콩코네 50의 1번이었습니다. 이 콩코네 1번을 보면은요, 사실은 셈여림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 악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커졌다가 작아졌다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은 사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호흡을 잘 사용하는 법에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아라는 발음을 썼는데요. 아가 어디에 위치해 있고 그 위치에 있는 것을 우리가 조절을 해줄 필요성이 있어요. 예를 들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잘 보세요. 이런 느낌이랑 이런 느낌이랑. 근데 어떤 느낌이 좋던 간에 사실은 그 느낌을 좋아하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발성해. 이것보다는요, 그냥 알고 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것도 쓸 수 있고 저것도 쓸 수 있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처음에 아는 뒤쪽에 있었잖아요. 뒤로. 근데 두 번째는 이렇게 내보냈습니다. 그러면 그 부분을 이해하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는 좀 뒤쪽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랄까 모음의 위치, 모음을 만들어내는 위치 말이죠. 그러면 그 모음을 만들어내는 위치가 어디에 있게끔 만드는 게 사실은 발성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그리고 음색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플룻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플루트도 보면 이거랑 이거랑은 다르죠. 그러니까 이 두 부분을 같이 합쳐놓는 것이 중요한 거라는 거죠. 마치 앞쪽으로도 가고 뒤쪽으로도 가게끔 슬라이드 해놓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트럼본이 이렇게 슬라이딩 되면서 연주를 하는 것처럼 우리가 음색을 잘 예쁘게 만들어낼 때 있어서 밀도, 압력을 내보내주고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하면서도 이렇게 내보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될 부분은요, 노래하라 라는 뭐랄까 그 뉘앙스를 잘 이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노래하라는 뜻은 그 음악을 표현하고 즐기고 그 느낌을 우리가 공유할 수 있는, 예. 뭐 사실은 우리가 음악이라는 단어 자체도 그렇잖아요. 네, 음을 즐기라, 예, 음을 즐겨라, 네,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할 수 있겠는데, 그러니까 즐거운 음, 즐거운 소리, 소리를 즐겨라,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부분을 우리가 그대로 노래를 해주는 거예요. 예. 자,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자음의 형태를 봤을 때, 아까 가나다라마사 기역, 니은, 디귿, 이게 자음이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플룻을 연주를 할 때 투, 두, 누, 루 이러면서 tonguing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다라는 사실은 제가 tonguing 편에서 여러 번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걸 좀 찾아보시기 바라고, 여러분들 플루트 tonguing, 예, 제 생각에 한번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예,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고, 그 다음에 모음의 형태는, 자, 모음의 형태는 두 가지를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정리. 아까 말씀 안 드렸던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입안 공간을 그대로 확장지어서 이렇게 만든 상태를 유지하셔야 돼요. 예를 들면 이렇게 하면 당연히 나가는 소리가 어떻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제가 좀 오버해서 얘기한다면 좀 바보처럼 연주해라.
이게 모음의 형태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 입안 공간. 두 번째는요, 그 위치를 이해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투투투투투만 할 게 아니라 타타타도 하고 테테테 티티티도 하는 이유가 그 위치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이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셈여림을 할 때 있어서 목을 절대 으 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우리 몸이 찌부되면 더 넓혀진다라는 생각을 갖고 연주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자, 노래를 잘할 때 가사 표현을 잘하면 된다. 이런 얘기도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맞습니다. 그 가사 표현을 잘 해야 되는 것처럼 플루트도 이 음악 안에 가사의 형태를 만들어서 그 느낌을 전달해 주는 것, 여러분들이 또 하셔야 될 부분이고요. 그 부분을 이해하고 있다면 사실은 우리가 정말 잘하기 위해서 제가 정말 많이 했던 이야기, 그냥 소리는 내려고 애쓰는 게 아니다. 이 얘기 정말 많이 했잖아요. 소리는 그냥 나는 것이다. 그냥 소리는 나오는 거다 라고 이해를 하시는 것. 여기까지만 이해를 하신다면 여러분들 정말 많은 터득을 하시게 된 거고요. 그 느낌을 잘 가지고 이 콩코네 1번 연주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플루트 콩코네 1번이었는데요. 여러분들 플루트 콩코네 익숙하지 않은 이야기일 거예요. 근데 노래하시는 분들은 콩코네 모르시는 분이 없거든요. 코로위분겐, 뭐 콩코네 이런 모르시는 분이 없는데 우리가 플루트를 하시는 분들이 이 악보를 쉽게 볼 수 있게끔 옥타브를 올려서 여러분들 이제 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악보를 잘 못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음 강의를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콩코네 2번 내일인데요. 노래 잘하는 방법 2탄입니다. 여러분들 내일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요. 콩코네 2번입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